네, 또 왔습니다. 제가 이번에는 피아노 타일하고 좀 닮은 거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해주고,
진짜 아, 너무 잘해.
네, 지금은 시끄러울 것 같아요. 아, 틀렸네요. 아, 아깝니다.
저는 이렇게
네, 아깝습니다. 아이고, 잠시만요. 제가 다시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.
아니,
죄송합니다. X 하고, 뭐지? 아, 이건 아니고요. 죄송합니다. 이거 X 하시고 해주시면 됩니다. 다시
주세요.
이렇게
여기는
네, 이런 걸 하면 아, 아깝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
아깝습니다.
제 친구 경화입니다. 이쁘게 봐주세요. 네, 지금은 너무 시끄러워서
노래 잘하네요.
그렇습니다.
끊어주세요. 해주세요.
아, 네, 잠깐만요. 제가 다시 마크로 가보겠습니다.
아유,
음, 제가 오케이 방법을 해보겠습니다.
여기 몇 번 더.
우와, 뭐야. 우와! 안 죽었습니다. 안 죽었어요. 잘했죠? 지금 네, 여기서부터 다시 하면 되는데, 이거는 라이터입니다. 이거 지금은 원래 라이터는 필요 없어요. 라이터는 필요 없어요. 네, 지금 또 시끄럽게 하네요. 좀 조용히 좀 해줄래요? 네, 좀 조용히 좀 해주셔도 됩니다. 네, 좋습니다. 이제 출발.
또 시끄럽게 하죠? 나이 때문에 그런 겁니다.
아니에요. 제가요, 배경, 어, 여기 이 노래를요, 그냥 바탕으로 한 거예요. 얘기하면서 노래를 기쁘게 좀 한 거예요.
네, 죽은데. 안 돼, 죽였어요. 오, 다행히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.
오, 짱 다행입니다.
아이고.
여기서 또 주는 건 아니죠?
네, 엄마 아빠 안아드리기. 근데 다시 갑니다.
아! 왠지 제가 진짜 타는 것 같아요.
이쪽으로 다시 가서.
자기 자신이 타고 있어요.
아, 진짜.
안 돼.
이게 왜 이렇게 안 되죠?
아, 내가 타고 있어요. 아, 나 죽고 있다.
정화입니다. 정, 정화는 이름이 김정화입니다. 제가 이름도 지어주었습니다.
아, 내가 타고 있어.
뭐냐면 정의잖아요. 정의. 정의입니다. 정의.
어, 내 이름이 뭐라고요?
얘는 마크 이름이 정의입니다.
어, 제 이름이 김정화라고요. 왜 정이죠? 아하.
마크로는 정의입니다.
어, 네, 마크였어요. 어, 내가 타고 있어요.
아이고.
꺄.
메인 메뉴로 가서 다른 거 한번 더 뒤져보겠습니다.
응,
초종. 이거는 아까 제가 했던 거라
좀 쉬울 것 같은데요.
좀 어렵습니다.
뭐, 좀 쉬운데, 좀 쉬울 것 같은데요. 아까 한 거면 연습을 많이 한 거잖아요.
아까 연습을 하긴 했는데 지금 나비가 진짜 시끄럽게 해요. 근데 욕할 것 같네요. 웃지 마세요. 찍고 있는 거 안 보이나?
아, 아, 아. 얘도 웃음이 많은 김나미입니다. 어, 맨날 웃어요.
네, 어머.